아이고, 기타 줄 얼마나 안 갈았어? 솔직히 말해주세요. 크게.
제 초등학교 때 샀어.
쇠 냄새가 나요. <laughs> 쇠 냄새 나요. 튜닝도 이거 튜닝 할 수 있는 사람. 아, 야, 막내 출동 불러와.
불러.
그 아까 자기씨, 자기씨.
자기씨, 자기씨 데리고 와.
아, 나 에어컨 튼 거구나. 나 자기란 말 진짜 안 쓰거든. 근데 너무 자기씨 말고 표현할 게 없어.
어떻게 불러?
네. 안녕하세요. 이거 튜닝 좀 부탁드릴게요. 튜닝 부탁드릴게요.
아니, 일손이 부족하시면.
네.
나
튜닝.
신이?
네.
이거 안
야, 멋있게 튜닝해봐.
어느 정도 맞는데?
어느 정도 맞는데 살짝.
아, 그래?
야, 한 곡만 쳐줄래? 불러봐봐.
그래?
아.
아, 나 못하겠어.
아! 박수 박수!
야, 댓글 난리 났어 지금.
뭐 컬투쇼 같다.
밑에 뭐야?
밑에 월드컵 보고 있어 지금.
TV로.
뭐야?
자기 뭐지?
태양
야, TV로 보고 있다고?
TV로 보고.
어, TV로 보고 있어.
라이브를?
어, 어.
라이브를 TV로 볼 수 있어요? 이모들.
나, 나, 어, 어.
이모들. 아, 고맙다. 가.
근데 그래서 튜닝을 안 하고.
어?
튜닝을 안 하고 갔어.
어느 정도 맞아서 괜찮아. 미안해. 나 지금 뭐 술 냄새 나서. 아니야, 장난이야. 좀 약간 기타 치는 사람들 보면은 엄청 멋있게 치잖아. 막 이렇게 치잖아.
어.
그렇게 치고 싶다.
해봐요.
됐어, 이제 기타 끝.